팝의 여왕 아델이 14일 현지 시각 미국 방송사 CBS에서 방영된 TV 콘서트에 관한 특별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했다. 이 콘서트 영상은 10월 말 로스앤젤레스에서 촬영됐다. 아델은 공연 중 오늘 최고로 긴장된다. 아주 특별한 관객이 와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아델은 아들에게 내가 여기 와준 게 내 인생 최고의 영광이야 라고 마음을 전했다. 아델은 이 공연 이후 오프라 윈프리와 함께 솔직한 인터뷰를 했다. 아델은 6년 만에 싱글 Easy on Me를 발표했고 새로운 앨범 30을 19일 현지 시각 발표할 예정이다. 아델은 이번 앨범은 아들에게 바치는 앨범이다라고 말했다. 내 인생과 선택을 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해시키고 싶었다. 아델은 6년 전 마지막 앨범 25를 낸 후 전 남편 사이먼 코네키와 결혼 및 이혼을 겪었다. 아들 안젤로에게는 부모의 이혼이 상처로 남았을 거다. 나도 힘들었고 아들도 힘들어했다. 나의 행복을 위해 이혼을 선택했지만 아들이 봤을 때는 이기적인 선택일 수 있다. 아델이 영국 보그에 인터뷰한 말이다. 아들의 상처가 아물지 잘 모르겠다. 또 아델은 아직 아들은 내가 유명한 가수라는 사실을 잘 모른다고도 밝혔다. 아델은 오프라 윈프리에게 이혼 과정을 담담하게 밝혔다. 아델은 이혼 후 단 한 잔도 마시지 않았고 운동을 시작했다. 내 삶을 우선시하고 중심을 잡아줄 뭔가가 필요했다고 말했다. 아델은 전 남편 사이먼과 이혼했지만 여전히 그와 사이가 좋다고 밝혔다. 사이먼은 긍정적인 영향을 준 사람이다. 하지만 결혼을 하기에 난 너무 어렸고 결혼 생활이 힘들었을 뿐이다. 아델은 현재 새로운 남자친구인 스포츠 에이전트 리치 폴을 공개적으로 만나고 있다. 동시에 아델과 사이먼은 로스앤젤레스 같은 동네에 살며 아들 안젤로를 함께 돌보고 있다. 오프라 윈프리는 아델에게 아들에게 바라는 바가 있는가? 라고 물었다. 아델은 아들에게 기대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다. 그가 미래에 무슨 일을 하든 괜찮다. 단지 안젤로가 행복하길 바랄 뿐이고 자신이 하는 일에 열정적이길 바란다. 아델은 미래에 또 아이를 갖고 싶다고 깜짝 바람을 밝혔다. 아이를 더 낳고 싶다. 만약 아이를 더 낳지 못하더라도 안젤로가 있기에 괜찮다. 그래도 기회가 있다면 낳고 싶다. 앨범 발매를 앞둔 아델은 27일 한국 음중에 출연한다는 소문도 있어서 국내 팬들을 설레게 했다. 하지만 MBC는 이 소문을 부인했다. 단, MBC 관계자는 아델은 11월 중 MBC를 통해 한국 팬들과 만날 예정이며 현재 세부 일정 및 상황은 논의 중이라고 설명했다. 허프포스트 미국판 기사를 번역, 편집했습니다.